안녕하세요, 여수 시민 여러분. 이천이십사 년 용해를 맞아 저 이용주가 시민 여러분께 새해 인사 드립니다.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이제 저물어 갑니다. 이천이십삼 년을 뒤로하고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를 기약하면서 꿈과 희망을 펼쳐나가시길 소망합니다. 여수 시민 여러분, 저는 여수를 생각하는 한결같은 마음을 갖고 저의 꿈과 희망을 시민 여러분 앞에 펼쳐보려 합니다. 내 고향 여수가 경제적으로 더 나은 도시, 문화적으로 더 융성한 도시, 노후가 더 편안한 도시, 누구라도 마음 놓고 살아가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정치를 잘 해 나가겠습니다. 개혁과 변화의 길에 저 이용주가 앞장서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